가방, 가방, 예 네. 가방, 해운권 추첨 이 가방 데리겠습니다. 해운권 추첨 가방 데리기 전에 빨리 주인 찾아가십시오. 약속은 지켜주셔야 됩니다. 네, 네 요기, 요기까지, 여기까지, 여기 여기까지. 그 여기 그세 분도 여기 이쪽 여기 바르게 돼. 참가자분들 네, 이쪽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고객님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감도 카메라 부럽습니다. 한 2,300만 원 같은데 부러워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앵콜의 무대 보도록 할텐데 여러분 걸그룹 아스텔 항상 마음속 서랍장 네? 안에 저장해주시고 멋진무대 박수 함께 청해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모르겠어요, 아스텔 뭐. 좋아하면 소리질러 <laughs> 앵콜인데 박수가 더 나와야 될것 같은데요? 여러분 신나게 다같이 즐겨요 아니 그 아스텔 네 분이 지금 빛나는 네. 무대를 보여주니까 햇살도 이곳을 쫙 비춰주는 것 같습니다 오우. 앵콜의 무대까지 함께 보셨으면 제가 원래 여기서는 어 이제 한마디씩 인사 부탁드립니다 하고 네 분에 드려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너무 원해서 네. 그래서 앵콜이란 두 글자 대신에 세 글자가 있습니다 세 글자 전 세계를 빛는세 글자가 뭐냐면 첫 번째 세 글자는 고마워 두 번째는 사랑해 세 번째는 아스텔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 글자로 아무 크게 부르시면 하답해 주실 거거든요. 단계. 아스텔 세! 아, 스, 점점 크게. 아, 스, 점점 크게. 아스텔. 아. 아. 합니다 아, 이제는 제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어? 잠깐만. 어, 마법이 걸렸지? 어? 내가 마이크 다 대고 뭐라고 얘기하지? 아스텔 좋아한다고 소리 지 아, 몸이 막 이상하게 움직이네요. 아, 혹시 이 무대에 하나만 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럴까요, 여러분? 네. <laughs> 하나만 더 할까요? 좋습니다. 아 가운데에서 정말 독보적인 분이 계속 외쳐주시고 요아 저분 <laughs> 저희가 섭외한 거고요. 저희가 이 가을의 느낌을 물집기기해서 저희가 은행나무로 아 모셨습니다. 저분이 6시 이후에는 빨간색으로 단풍나무로 바뀌는 분입니다. 네, 숭고에서 섭외한 분이고. 거기 글로벌 팬, Hi, Nice to meet you, 와우, yeah. wow, thank you. Okay, thank you. 영어를 제가 전공하기 때문에 와. 제가 그 시원 스쿨 수석으로도 졸업했습니다. 을 그러면 어 위플래시 무대. 어, 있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혹시 저희 관객분들께 우리 VIP분들께 원하시는 거 있으십니까? 뭐 중간에 소리를 많이 지르달라 뭐 아니면 함성을 쳐달라 박수를 보내달라 근데 지금 충분히 잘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네. 저는 정말 만족합니다 그렇습니까? 하지만 네. 또, 하지만 어, <laughs> 거기서 새, 어 소리였으면 한 단계 높은 데시벨을 네. 내주시면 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laughs> 함께 즐길 수 있으시죠? 네 준비됐습니까? 아, 글로벌 외국인 분들이 지금 영어로 쓰 시작. Are you ready? Yeah! yeah. Are you ready? Yeah. Music Statue! Yeah! One look, give em a flash. Be drop it up in a flash. Teach you t h a e n t in fast.

Give them a flash, beat them with a big flash I don't wanna also move fast, you don't need more make your they i do not Don't wanna to get to and touch Whip whip flash, whip whip flash, whip, whip, flash. <웃음> <웃음> 정말 <웃음> 감사합니다. 엔딩 콜까지 저희와 함께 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은 다음 무대를 위해 저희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까지 자리 지켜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무대 더더 대단하신 분들 많으니까요. 자리 계속 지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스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네분 잠시만요 네. 멋진 무대에 제가 오늘 오신 이분들의 마음을 대신 전달만 해보겠습니다 걸그룹 이름 뭐라고요? 아스텔 모두 초창기 때부터 데뷔를 하면 점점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따뜻한 마음을 제가 대신 전하고 싶은데 아스텔 아부터 한번운한번 한번 띄워주십시오 하나 둘셋 아름다운 네 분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우와. 스윗하고 달콤한 멋진 무대에 선물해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우와. 텔레파시로 우리의 마음을 읽어주신 네 분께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아스테, 파이팅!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할수 아, 됐습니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이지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